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안성팜랜드에서 양을 모는 사육사 이형철이고요. 제 옆에 있는 이 친구는 양을 모는 강아지, 이름은 베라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아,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우리 팜랜드를 방문해 주셨어요. 지금 양몰이 보시니까 어때요? 우리 강아지 베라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? 네, 이거 엄청 잘하는 겁니다. 다른 강아지들은 절대 흉내 낼 수가 없어요. 어떤 걸 잘하는 거냐? 우리